네, 동탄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바로 동탄역이죠. 어, 서울 못지않은 주택 가격을 견인해주는 결정적 요인이 어, 바로 동탄역이라고 봐도 될 만큼 어, 동탄역의 존재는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M버스를 이용하게 되면 서울 강남역까지 사십 분대에 진입이 가능한데요. 동탄역의 지티엑스-A가 파주 운정까지 연결되면 어, 서울로 출퇴근하는 거주자분들은 더욱 늘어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동탄역이 있는 동탄의 핵심 특별계획구역 광비콤에 자리한 대방 더 플레이스 마당 상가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동탄역은 동탄의 동맥과도 같은 동탄대로와 동탄기흥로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동탄 기흥로에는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선까지 연결되어 지티엑스-A와는 별도로 또 다른 교통혁명이라 불리우는 노선이 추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동인선이라 불리는 해당 공사 구간은 지난 칠월에 착공이 시작되었고 수인분당선, 신분당선, 지하철 사 호선 등으로 환승이 가능한데요. 어, 당초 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시작된 사업 구간이지만 사업비 증가로 결국 현재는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어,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 사이 미완성된 동탄 광비콤도 함께 개발되겠죠. 어, 동탄 기흥로에는 이뿐만 아니라 동탄 트램 노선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트램 역시 현재는 이십팔 년 말 개통 예정으로 계획되어 있는데, 어, 아직 착공 소식은 없고요. 어, 두 개의 노선이 있는 트램 역시 모두 동탄역을 교차하도록 계획되어 있죠. 어, 동탄역과 동인선 그리고 트램 노선은 물론 동탄의 또 다른 랜드마크 공원인 동탄 여울공원의 지하 주차장과, 어, 동탄역과 연결되는 지하 통행로 출입구가 있는 곳에 자리한 대방 디에트르 상가 더 플레이스 마당은, 어, 수년 전 디에트르 아파트가 분양할 당시부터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어, 약 삼 년 전부터 이곳 상가 분양 소식을 요청하고 기다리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어, 관심이 매우 높은 상가인데요. 어, 최근에 해당 단지의 오피스 한 개동이 삼성 에스디아이로 통임대가 확정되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어, 삼성이 통임대로 들어간 현장은 해당 건물은 물론 인근 상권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어, 삼성 직원분들에게 점심 식사는 물론 커피, 제과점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식권 대장이라는 쿠폰이 지급되어 항상 점심시간엔, 어, 여러 식당들의 자리가 꽉 차는 게 흔한 일입니다. 어, 현재 제가 있는 사무실도 삼성이 통임대로 들어온 건물 옆에 자리하고 있는데, 어, 제 점심 식사 시간을 바꿔야 할 정도로 항상 열두 시 전후로는, 어, 여러 식당의 대기줄까지 생기는 걸 매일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네, 동탄 광비콤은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의 줄임말이죠. 어, 아파트, 오피스텔, 오피스로 구성되어 낮과 밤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도시라는 컨셉으로 계획된 구역입니다. 어, 대방 더 플레이스 마당 상가가 있는 광비콤 동탄 기흥로는, 어, 수많은 업무시설 빌딩들이 들어설 부지로 계획되어 있는데요. 어, 업무시설 부지에 최초로 들어선 에이스큐브도 현재 삼성이 통임대로 사용 중이죠.
어, 광비콤은 이러한 건물들이 앞으로 하나씩 계속해서 들어설 곳으로 그 중에는 대방 건너편에 육삼 빌딩 높이의 랜드마크 업무 빌딩, 호텔, 컨벤션 센터도 들어서게 됩니다. 어, 이런 부분이 아마도 대방 상가 분양 소식을 기다리게 만드는 요소겠죠. 어, 대방 더 플레이스 마당 상가의 최대 층고는 십이 미터가 넘고 어, 최대 천정고는 팔 점 이 미터에 달하며 현재 롯데캐슬 상권과 어, 롯데백화점을 구분하는 통로에 배치된 상권처럼 어, 중앙부는 널찍한 통행로 및 조경과 휴게 공간으로 만들어지고요. 어, 상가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총 백팔십삼 실로 구성되고 어, 지하에는 일곱 개관의 멀티플렉스 상영관도 들어서게 됩니다. 어, 준공 시기는 이십오 년 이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어, 아직 분양가는 공개되지 않았는데, 어, 상당히 매력적인 분양가로 나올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인기 있는 호실들은 경쟁에서 이기셔야 분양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상가 투자를 처음 해보시는 분이라면, 어, 좋은 시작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대방 더 플레이스 마당 상가는, 어, 상가 투자자, 상가 운영자 모두에게 좋은 결과를 내줄 것으로 기대되니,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란에 관심 고객 등록을 하시거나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방 더 플레이스 마당 상가 분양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